저는 이정민입니다. 마흔여덟 살이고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오늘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아니, 평범할 거라고 생각했죠. 저녁 일곱 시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항공사 파일럿인 남편은 늘 피곤한 얼굴이었습니다. 이번 주도 해외 노선을 다녀온 터라 어깨가 축 늘어져 있었죠. 고생했어. 저녁 차릴게. 저는 앞치마를 두르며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남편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평소라면 고마워, 씻고 올게 정도는 말했을 텐데 말이죠. 거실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없었어요. 텔레비전 소리도 신문 넘기는 소리도요. 이상하다 싶어 고개를 내밀었는데 남편이 제 휴대폰을 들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여보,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남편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는 순간 알았어요. 들켰구나 하고요. 이게 뭐야? 남편의 목소리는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휴대폰 화면에는 그 사람과의 문자 내역이 고스란히 떠 있었어요. 여보, 잠깐만. 이게 뭐냐고 물었어. 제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주저앉고 싶었지만 어떻게든 버텼어요. 변명을 해야 했어요. 아니, 사과부터 해야 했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 남편이 휴대폰을 바닥에 던졌어요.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액정이 깨졌습니다. 저는 움찔했어요. 이십오 년을 살았어. 이십오 년을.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이런 모습은 처음 봤어요. 늘 침착했던 남편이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이들도 시댁 부모님도 친정 부모님도 다 속인 거네. 나만 바보였어. 그게 아니야. 설명할게, 제발. 설명? 뭘 설명해? 이미 다 봤는데? 저는 무릎을 꿇고 싶었어요. 정말 잘못했다고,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차가운 시선 앞에서는 말문이 막혔어요. 이혼하자. 짧고 단호한 한마디였습니다. 마치 칼로 가슴을 도려내는 것 같았어요. 여보, 아이들한테는 내가 말해. 아니면 내가 말하든지. 남편이 현관문을 향해 걸어갔어요. 저는 뒤따라가며 애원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기회를. 문이 쾅 하고 닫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거실에는 깨진 휴대폰만 남아 있었어요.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저는 그동안 아이들에게 아무 말도 못했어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민호와 서연이는 아빠가 왜 집에 안 들어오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저는 그냥 출장 길어졌다고 둘러댔죠. 엄마, 아빠 언제 와? 서연이가 물었을 때 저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서연아, 민호야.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저녁 식사 후 거실에 모여 앉았어요. 민호는 대학원 과제를 하다 말고 나왔고 서연이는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사실은 말문이 막혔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엄마와 아빠가 지금 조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어려운 시간이요? 민호가 안경을 고쳤으며 물었어요. 엄마가 잘못을 했어. 아빠에게 상처를 줬고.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해야 한다는 게 너무 부끄러웠어요. 무슨 잘못인데요? 서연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진실을 털어놨죠. 엄마가 다른 사람을 만났어. 거실이 조용해졌어요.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또각 들렸습니다. 민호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래서 아빠가 집에 안 들어오시는 거구나. 민호야. 이해해요, 엄마. 아빠 심정도 이해되고요. 민호의 차분한 목소리가 오히려 더 아팠어요. 화를 내거나 실망한 표정을 지었다면 덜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서연이는 달랐습니다. 엄마 편에 설 거야. 서연아, 아빠가 늘 집에 없잖아. 엄마 혼자 얼마나 외로웠겠어. 서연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그래도 잘못은 잘못이야, 서연아. 민호가 말했어요. 오빠는 아빠 편이네. 편을 나누는 게 아니라. 남매가 이렇게 갈라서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만해, 둘 다. 저는 아이들을 말렸습니다. 엄마가 잘못했어. 그건 분명해. 하지만 우리 가족이 이렇게 갈라져서는 안 돼. 아빠는 뭐라고 하세요? 민호가 물었어요. 이혼하자고 하셨어. 그 순간 서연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싫어. 우리 가족 이렇게 끝나면 안 돼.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았는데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엄마도 끝내고 싶지 않아. 그래서 아빠를 설득해 보려고 해. 될까요? 민호가 회의적인 표정으로 물었어요. 모르겠어. 하지만 포기하지는 않을 거야. 일주일이 지나도 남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고 문자에도 답이 없었어요. 저는 남편의 회사에 전화해 봤습니다. 강도윤 기장님은 현재 휴가 중이십니다. 휴가라니. 저와 떨어져 있기 위해 휴가까지 낸 거였어요. 아이들은 각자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민호는 더욱 조용해졌고 서연이는 오히려 제게 더 다정해졌어요. 둘 다 걱정이었습니다. 엄마, 밥 먹어야죠. 서연이가 아침마다 저를 깨웠어요. 식욕이 없어서 굶고 있으면 말이죠. 고마워, 서연아. 엄마가 이러시면 안 돼요. 아빠 마음 돌리려면 건강해야죠. 스물한 살짜리 딸이 저를 돌보는 모습이 기특하면서도 안쓰러웠어요. 민호는 다른 방식으로 걱정을 표현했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편지라도 써보세요. 편지? 말로 하기 어려운 건 글로 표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민호의 제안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날 밤 편지를 썼습니다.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한 가지만 들어줘. 너를 배신하려던 게 아니었어. 그냥 너무 외로웠어. 쓰다가 찍고 다시 쓰다가 찍기를 반복했어요. 어떤 말을 써도 변명처럼 들렸거든요. 결국 간단하게 썼습니다. 이십오 년을 함께 살았잖아. 그 시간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면 할 말 없어. 하지만 조금이라도 의미 있었다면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편지를 남편의 회사로 보냈어요. 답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짐을 가지러 집에 왔어요. 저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이었고 남편은 막 나가려던 참이었습니다. 여보, 저는 뛰어가며 불렀어요. 짐만 가지러 온 거야. 편지 못 받았어? 회사로 보냈는데. 받았어. 그럼. 정민아. 남편이 제 이름을 불렀어요. 오랜만에 들어보는 부드러운 목소리였습니다. 나도 이십오 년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믿음이 깨진 건 어쩔 수 없어. 다시 믿어줄 수는 없을까? 지금은 모르겠어. 남편이 차에 올랐어요. 창문을 내리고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당분간 혼자 있고 싶어. 아이들한테는 미안하다고 전해줘. 차가 멀어져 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가니 민호와 서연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빠 만났어요? 서연이가 물었어요. 응. 짐 가지러 왔었어. 뭐라고 하셨어요? 당분간 혼자 있고 싶다고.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남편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아이들만큼은 지켜내겠다고 말이죠. 비록 혼자라도 이 가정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집을 나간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서서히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었어요. 학교에서는 평소와 다름없이 수업을 했고 집에서는 아이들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서연이는 정말 제게 힘이 되어줬어요. 엄마, 오늘 장 볼까요? 같이 나가요. 괜찮아, 서연아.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서연이와 마트를 다녀오는 길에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어요. 정민아, 잘 지내지? 응, 잘 지내. 그런데 동창이 뭔가 아는 듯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무슨 일 있다는 소문 들었는데. 괜찮아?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벌써 소문이 났나 싶어서요. 별일 없어? 걱정하지 마. 집에 돌아와서 서연이에게 말했어요. 서연아, 혹시 아빠 엄마 일 때문에 학교에서 힘든 거 없어? 괜찮아요, 엄마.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하지만 서연이 표정을 보니 전혀 괜찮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였어요. 어머니. 문을 열자마자 눈물이 났어요. 혼자 버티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를 보니 무너져 내렸거든요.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부드러웠어요. 거실에 앉아서 차를 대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씀을 안 하시다가 입을 여셨어요. 도윤이한테 들었어. 어머니, 내가 잘못했지. 죄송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어요. 시어머니께 이런 실망을 안겨드릴 줄은 몰랐거든요. 하지만 말이야. 시어머니가 말을 이으셨어요. 가정이라는 건 그렇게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게 아니야. 네. 도윤이 아버지도 그런 적 있었어. 젊을 때 말이야. 깜짝 놀랐어요. 시아버지가 그런 분이었다니 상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버텼지. 아이들 때문에도 가정 때문에도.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도윤이는 그때 일을 모르거든. 너무 어렸으니까. 그래서 더 못 견뎌하는 걸 거야. 그럼 어머니는? 나는 내 편도 도윤이 편도 아니야. 우리 가족 편이지. 시어머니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됐어요. 포기하지 마. 도윤이도 결국에는 돌아올 거야. 시간이 걸리겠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래야지. 이십오 년을 어떻게 그냥 버려? 시어머니가 가신 후 저는 조금 더 희망을 갖게 됐어요. 적어도 가족 중에 저를 완전히 포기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는 게 다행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서연이가 말했어요. 엄마, 할머니 오셨다면서요? 응. 어떻게 알았어? 민호 오빠가 봤대요. 뭐라고 하셨어요? 포기하지 말라고 하셨어. 서연이가 환하게 웃었어요. 다행이다. 할머니까지 등지시면 어떡하나 했어요.
그 순간 정말 고마웠어요. 서연이가 그리고 시어머니가 있어서 말이죠. 남편과 별거한 지 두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저는 우연히 시어머니의 오래된 사진첩을 보게 됐습니다. 이 사진들 좀 정리해 줄 수 있어? 시어머니가 부탁하셨거든요. 사진첩을 넘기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남편이 중학생일 무렵 사진들에서 시아버지가 거의 나오지 않는 거였습니다. 어머니, 이 시기에 아버님이 어디 계셨던 건가요? 시어머니가 잠시 멈칫하시더니 한숨을 쉬셨어요. 그때 우리가 힘든 시기였거든. 혹시 어머니가 말씀하셨던 그 일이요? 그래. 그 시절 얘기야. 시어머니가 사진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더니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도윤이 아버지가 다른 여자를 만났었어. 일 년 정도 계속됐지. 그럼 남편이 알고 있었던 건가요? 모를 리 있겠어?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지 않는데. 그때 도윤이가 얼마나 속상해했는지 몰라. 제 가슴이 아려왔어요. 매일 밤 울었어. 왜 아빠가 안 들어오냐고, 우리가 뭘 잘못했냐고. 그래서 남편이, 그래서 가족에 대한 믿음이 남다른 거야. 배신을 못 견뎌하는 것도 그래서고. 시어머니가 또 다른 사진을 꺼내셨어요. 남편이 고등학생일 때 가족사진이었는데 시아버지가 다시 함께 찍혀 있었어요. 결국 돌아왔어. 내가 끝까지 기다렸거든. 어떻게 기다리실 수 있었어요? 쉽지 않았지. 하지만 도윤이 때문에라도 포기할 수 없었어. 그제야 이해가 됐어요. 남편이 왜 그렇게 단호했는지, 왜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지 말이죠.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편지를 한 통 더 썼어요. 여보, 시어머니한테 들었어. 여보가 어릴 때 겪었던 일 말이야. 내가 여보에게 그때와 똑같은 상처를 준 거구나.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번에도 답은 오지 않았어요. 민호에게도 물어봤어요. 민호야, 할아버지가 어떤 분이셨는지 기억나? 잘 기억 안 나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으니까. 왜요? 아니야, 그냥. 민호는 시아버지의 과거를 모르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일부러 숨긴 걸 수도 있고요. 그런데 며칠 후 서연이가 이상한 말을 했어요. 엄마 아빠가 저한테 전화했어요. 정말? 뭐라고 하시던? 그냥 잘 지내는지 물어보시고. 그런데 할아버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 얘기? 네. 할아버지는 가족을 소중히 여기셨다고, 그런 분이셨다고요. 남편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아마 자기 아버지의 잘못을 서연이에게 말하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별거한 지 석 달째 되던 날이었어요. 수업 중에 교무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 선생님, 잠깐 나와보세요.
교무실로 가니 민호가 서 있었어요. 민호야, 무슨 일이야? 엄마, 잠깐 이야기할 수 있어요? 민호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평소와는 다른 무거운 분위기였습니다. 여기서 말하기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요. 학교 뒤뜰 벤치에 앉았어요. 민호는 한참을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뭔 일인지 말해봐. 어제 아빠 만났어요. 정말? 어디서? 아빠가 연락하셨어요. 만나자고요. 민호가 안경을 벗고 닦았어요. 긴장하면 늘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아빠가 뭐라고 하시던? 엄마, 정말로 이혼하려고 하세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서류도 준비하고 계시고요. 변호사랑 상담도 받으셨다고 해요. 그럼, 정말로. 네. 이번에는 진짜인 것 같아요. 민호가 저를 바라봤어요. 그 눈에는 미안함과 안쓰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무슨 부탁? 엄마를 더 이상 힘들게 하지 말라고 설득해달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민호야. 엄마, 저도 정말 어려워요. 엄마 편을 들고 싶지만 아빠 마음도 이해가 돼요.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빠가 얼마나 힘드실지 생각하니까 제가 더 괴로워요. 그럼 넌 아빠 편인 거니? 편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계속 매달리시면 엄마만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민호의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내 아들조차 저를 포기하라고 하는 거였거든요. 엄마도 새로운 시작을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시작? 아빠 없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어요. 저하고 서연이가 있잖아요. 집에 돌아가는 길이 너무 막막했어요. 민호마저 등을 돌렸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서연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마, 어디 갔다 와요? 민호 오빠가 학교로 갔다던데. 응, 잠깐 만났어. 서연이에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민호가 한 말을 어떻게 전하겠어요. 엄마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요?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서연이는 눈치가 빨랐어요. 혹시 아빠 때문이에요? 저는 대답 대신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거든요. 엄마. 서연이가 제 옆에 앉으며 어깨를 감쌌어요. 아빠가 정말로 이혼하려고 해. 그게 무슨. 변호사도 만나고 서류도 준비했대. 서연이가 저를 꽉 안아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모르겠어, 서연아. 정말 모르겠어. 그날 밤 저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이십오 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싶어 너무 허무했습니다.
그 후 일주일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민호는 평소보다 더 조용해졌고 서연이만 제 곁을 지켜줬습니다. 남편에게서는 아무 연락이 없었어요. 그러던 금요일 저녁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남편이 집에 온 거예요. 아빠? 서연이가 깜짝 놀라며 일어섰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짐 좀 더 가져가려고. 남편은 여전히 차가웠어요. 그때 민호가 들어왔어요. 아빠. 민호야. 아빠, 이야기 좀 할 수 있어요? 민호가 말했어요. 무슨 이야기? 가족 이야기요. 거실에 네 명이 모두 앉았어요. 이런 일이 언제 이후였는지 기억도 안 났습니다. 아빠, 정말로 이혼하실 거예요? 서연이가 먼저 물었어요. 그게 최선일 것 같아. 남편의 목소리는 여전히 단호했어요. 최선이라뇨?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어. 그 순간 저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아이들 앞이라는 걸 잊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엄마. 서연이가 깜짝 놀랐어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정말 잘못했어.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러내렸어요. 정민아, 아이들 보고 얘기해봐. 서연이는 매일 울고 민호는 아무 말도 못하고. 우리가 이러면 안 되잖아. 남편이 잠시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당신이 늘 집에 없어서 얼마나 외로웠는지 알아? 시댁일, 친정일, 아이들 학교일까지. 혼자 다 해왔잖아. 그렇다고 그런 짓을. 알아. 변명하는 게 아니야. 하지만 단 한 번이라도 내 얘기를 들어봐. 남편이 고개를 돌렸어요. 내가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남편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어요. 쉽지 않을 거야. 알아. 시간이 걸려도 괜찮아. 믿음이라는 게 한번 깨지면 다시 만들면 돼. 우리가 함께라면 못할 게 없어. 서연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빠, 제발 우리 가족 지켜줘요. 민호도 조용히 말했어요. 아빠, 저도 가족이 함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남편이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당장은 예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어. 알아. 하지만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노력은 해볼게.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꿈인가 싶었어요. 그로부터 한 달 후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대화는 최소한으로만 했고 같은 방을 쓰지도 않았어요. 서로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엄마 아빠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서연이가 말했어요. 언제쯤 예전처럼 될까요? 모르겠어, 서연아. 어쩌면 예전과는 다른 모습일 수도 있어. 민호도 변했어요. 예전보다 가족에게 더 관심을 보였습니다. 엄마, 아빠, 이번 주말에 같이 나들이라도 할까요? 나들이? 남편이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도 될까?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래. 다녀오자. 남편이 대답했어요. 그 주말, 우리는 정말 오랜만에 네 가족이 함께 나들이를 했어요. 분위기는 여전히 어색했지만 그래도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빠, 사진 찍어요. 서연이가 제안했어요. 사진? 가족 사진요. 언제 또 찍을지 모르잖아요. 남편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진 찍는 순간 저는 예전에 남편이 사온 작은 비행기 모형이 떠올랐어요. 집에 돌아가서 그 비행기를 다시 봤습니다. 날개 한쪽이 부러져 있었어요. 언제 그렇게 됐는지 몰랐지만 마치 우리 가족의 현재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고칠 수 있을까? 혼잣말을 했어요. 뭘 고치려고? 남편이 뒤에서 말했어요. 이 비행기 부러졌네. 남편이 가까이 와서 비행기를 봤어요. 고칠 수 있을 거야. 정말? 시간은 걸리겠지만. 남편이 비행기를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어요. 우리도 이 비행기처럼 될 수 있을까? 모르겠어. 하지만 노력해봐야겠지. 그날 밤 저는 창가에 서서 하늘을 바라봤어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전처럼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방식으로라도 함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아직은 확신할 수 없지만 희망만큼은 포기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요.